자, 이백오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요. 전체 집합 A, B, C, D 요 네 개만 있는 집합 중에서 A라는 집합을 새롭게 정의하는데 여기에 U의 부분 집합 A, B란 말 없습니다. 어떠한 A는 어떠한 집합이냐면은 뭐 대문자 X를 원소로 갖는데요. 그런데 걔가 일단은 전체 부분 집합이고 A가 들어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어려운 말로 바꿔보세요. A라는 집합은 자, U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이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A를, A를 갖고 있는 부분 집합, 아, 글씨가, 네, 부분 집합들의 집합. 왜냐면 집합은 또 다른 집합을 원소로 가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게 가능하다고요. 집합 처음 배울 때 했었죠. 이런 게 가능하죠. 그래서 A라는 집합 다시 말하면은 네, U의 부분 집합 중에서 A를 원소로 무조건 포함하는 부분 집합들을 모아놓은 것, 그게 A 집합이고, 그럼 B 집합도 똑같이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요 말 중에서 뭐가 바뀌어야 되느냐? 얘가 이제 B로 바뀌면 되겠죠. 그럼 앞에 말 똑같고, 네, B를 반드시 갖고 있는 네, 부분 집합들의 집합, 이게 집합 A, 여기가 집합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라는 거는 이 두 개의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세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얘도 말로 바꿔 쓸 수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있냐? 합집합이니까 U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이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A 또는 B를 갖고 있는 갖고 있는 부분 집합들의 네, 집합이다. 요렇게 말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몇 개 있냐를 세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은 부분 집합 개수 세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조건이냐면은 A 또는 B를 가지고 있는 거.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A 또는 B는 이니까 A는 있는데 B는 없을 때, 그 다음에 A는 없는데 B는 있을 때, 마지막 세 번째로 둘 다 가지고 있을 때. 그럼 요 경우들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전부 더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이 경우는 부분집합 개수니까 이의 거듭제곱이고 A는 들어가야 되고 B는 안 들어가야 돼요. 얘네가 어떻게 될지 결정이 됐죠. 그럼 C, C, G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의 제곱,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의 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이의 제곱이어서 사 곱하기 삼이 되니까 총 열두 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정답은 십이가 되겠어요.